뭐 강강약약이어야 되는데 강약약강이에요. 애들이 인성이 못됐어요. 진짜.
야, 두 팀.
두 팀이요.
세 팀이다, 세 팀. 세 팀, 세 팀. 두 팀 아니에요. 우리 여기 다 내려, 여기, 여기. 뒤로, 뒤로.
콩도 안 주지? 뭐 이런 발소리가 이렇게 많이 들려. 아, 총을 달라고. 우와.
아니, 누구한테 왔지?
밖에서 저기 오, 들어오는 거.
총 아직 못 먹었어요?
이제 먹었어요.
이거 혹시 눈 필요하면 이거 먹고. 빼기하고.
와, 새끼 도망가네.
어딘지 모르겠다, 나는, 씨.
아, 그 와중에 킬 뺏는 게 존나 킹 받네. 가서 죽여버려야겠다. 안 되겠다.
아, 그 와중에 킬 뺏겼어?
네. 어, 머리 맞는 게 싫어요?
와.
여행을 못 간다고? 진짜 관둘 때가 됐나 이제?
아이씨! 뭐야, 이거. 몇 팀이었어, 도대체? 와, 씨, 멍청하게. 여기서, 아,
굉장히 많았어요.
아까 그 차 타고 간 게 지네들 빠졌다고 생각하게 하려고 그런 것 같아요.
에이.
혼자 타고 갔거든요.
<clears throat>
나는 한 팀 빠지고, 두 팀, 두 팀 남았는데, 쟤들이 지금 싸우고 있어서 한 팀은 거의 딱 끼고, 지금 한 팀 정리하면 된 줄 알았다. 아, 진짜.
너무 무섭다.
아, 진짜 힘들다, 힘들어. 배그, 진짜. 아, 아니, 진짜 이거, 오탄총 어떻게 쓰냐, 이거. 그,
죽을 때까지, 죽을 때까지 쏘는 거죠, 죽을 때까지.
야, 방금, 저거 뭐야, 베릴이 있으면 둘 다 죽었어, 방금. 몇 번을 번갈아 쏘는데도 안 죽어, 이씨.
오탄, 오탄 쓰는 사람들은 마음에 항상 무슨 마음을 품고 쏘냐면요. 사 대 일을 하겠다는 <laughs> 마음가짐을 하지 않습니다.
아, 미치겠다.
잘 쳐줘도 두 마리다. 이런 마음. 엠포 같은 경우는요, 그냥 잘 쳐줘봐야 한 마리다.
이 말도 안 되는 이런, 와, 데미지 진짜 개구리네. 방금 그 정도 박았으면은 베릴이면 다 잡았어.
<laughs> 맞죠, 맞죠.
다 잡고 딴 놈 지금 보고 있지, 그 상황이면. <laughs> 아니, 죽여도 다 죽였다 싶어서 옆에 놈 쏘면 안 죽어 있고, 또 이쪽 쏘면 안 죽어 있고, 씨. <laughs>
암티 씨는 오늘 게임 안 하시나?
아, 못 살겠다, 정말.
인원수라도 늘려야지 우리.
그러게, 밤띠가 들어오면은 좀 해볼만 할 텐데, 안 오네, 오늘. 방송인에 있는데, 딴 데 보고 있나? <laughs> 아,
쓰리카 바로 쏘죠.
넵.
가는 애 있다.
된장.
앞에 창고 바로 내려야 되겠다, 이거.
어디 있어?
어, 어, 뒤에 와요, 뒤에, 뒤에.
꽃눈이.
뒤에 네 명.
아, 뒤에 있구나. 이거 청거 먹으면 안 되겠는데, 이거. 잘못하면 죽겠는데.
어디로 갈까요?
일단은 먹어봅시다.
일단 뒤에.
총 먹은 놈 이기는 거니까.
또 쏜다.
이겨버리셨어요. 정보 좀 주실 수 있나요, 형님?
여기, 여기.
아, 뭐 죽기도 없고.
아이씨. 두 놈, 두 놈. 아.
백업 들어오고 그냥. 너네 같은 팀이니?
돌아버리겠구만, 정말. 게임 오늘 이렇게 하면은 게임 못해. 안 해. <clears throat>
<laughs> 딱 한 시간 반 걸린 것 같습니다.
아, 정말.
<laughs>
치킨 한 마리 못 먹고 이게 뭔 짓이야.
발소리요?
저는 여기서 제가 해결하겠습니다. 아, 이놈들.
네, 옆집으로 다, 있- 다, 다 와 있어요. 기절.
이 하나 있죠.
네, 옆집에도 하나 있.
옆집이요.
아하. 아, 그 뒤에, 뒤에, 뒤에. 제 뒤에 한 명. 파란 핀 옆에. 윤호 씨한테는 안 보이겠다. 가려서. 살리고 있을 것 같아요. 이제. 붙었어요.
일 번 핑 옆에 담장에도 한 마리 있어요.
어디 뛰어가, 어디 뛰어가.
여기 담장, 일 번 핑 옆에 담장. 못하는 애 같아. 근데 안으로 들어왔어요.